재수 끝에 어렵게 대학에 합격한 한 학생이 자신도 모르게 입학이 취소되는 황당한 일을 겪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이 등록 취소를 저지른 사람이 같은 학원에서 공부했던 동기였다는 점인데요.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는지, 그리고 피해 학생은 지금 어떤 상황인지 자세한 내용 이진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재수 끝에 어렵게 대학에 합격한 한 학생이 자신도 모르는 사이 입학이 취소되는 황당한 일을 겪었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그 취소를 저지른 사람이 같은 기숙학원 출신의 동기였다는 점입니다. 올해 19살 A씨는 최근 모 대학교 정시 모집에 합격해 마음으로 아르바이트를 하며 새 출발을 준비하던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며칠 전 한 통의 문자를 받았습니다. 등록금 환불이 완료되었습니다라는 문자를 받은 것인데요. 황당했던 A씨는 급히 학교 홈페이지에 접속했고 그곳에서 믿을 수 없는 장면을 마주했습니다. 자신이 신청한 적도 없는 입학 등록 포기 증명서가 재수라는 사유로 올라와 있었던 겁니다. 갑작스러운 상황에 혼란에 빠진 A씨는 즉시 학교 측에 연락해 사실을 알렸고 경찰에도 신고했습니다. 그런데 다음 날 뜻밖의 인물로부터 메시지 한 통이 도착했습니다. 보낸 사람은 B씨. B씨는 A씨와 같은 기숙학원 출신으로 재수 시절 옆자리에 앉았던 동기였습니다. 그는 A씨의 생년월일과 수험번호를 우연히 알게 되었고 호기심에 대학 홈페이지에 로그인했다고 털어놨습니다. 그리고 실수로 입학 등록 취소 버튼을 눌러버렸다는 것입니다. B씨는 너무 놀라 하루 종일 반성했다며 다음날 아침 학교에 전화해 등록을 되돌려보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절차입니다. 대학교 입학 포기는 이메일 인증, 휴대전화 본인 인증 등의 절차를 거쳐야만 가능한 일입니다. A씨는 평소 B씨와 원한을 살 일은커녕 대화 한마디도 나눈 적 없다고 말합니다. 다행히 학교 측은 상황을 검토한 끝에 A씨의 등록을 복구해줬습니다. 하지만 사건이 알려지자 온라인에선 공분이 이어졌습니다. 사람 인생을 장난으로 날릴 뻔했다. 심보가 너무 고약하다. 사과한다고 끝낼 일이 아니다. 법적 대응해야 한다는 분노의 댓글이 이어졌고요. 특히 입학 포기 사유로 재수라고 기재되어 있었다는 점에서 단순 실수였다면 그 이유를 일부러 작성한 건 도대체 왜냐는 의혹도 커지고 있습니다. 또 다른 네티즌은 이건 실수가 아니라 명백한 해킹과 신분 도용이다라며 강력한 처벌을 촉구했습니다. 자칫 평생을 좌우할 수 있는 대학 입학, 누군가의 장난과 호기심으로 남의 인생이 흔들릴 수 있다는 사실이 많은 사람들에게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누구나 간절하게 준비하는 대학 입시, 그 결과를 무너뜨리는 일은 절대 호기심이나 장난으로 치부될 수 없습니다. 이번 사건을 계기로 학교 시스템 보안 강화는 물론 학생 간 개인정보 관리에 대한 경각심도 함께 필요해 보입니다. 지금까지 GBC 뉴스였습니다.